LG 윙 과연 잘 나왔을까요? 달리고 또 달리고, 멀티태스킹은 어떤지, 유튜브는 정말 잘 되는지, 제품은 튼튼한지 꼼꼼히 한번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LG전자가 요 근래 출시했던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여기 LG의 윙이 지금 정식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구해왔고 이런저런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근데 기대가 좀 컸기 때문일까요? 일 세대 플랫폼이기도 해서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에도 많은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된다고? 라고 하는 것도 좀 있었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 LG 윙에 대해서 리뷰를 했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해서 막 전반적으로 다 다루기보다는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가 회전하는 독특한 구조이니만큼 보호 필름과 케이스는 기본으로 제공이 돼요. 이 케이스의 경우에는 따로 뒤에 걸어 놓을 수 있는 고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찐득찐득한 젤 패드로 여기 뒤에다가 부착이 되는 방식이고요. 기본으로 제공된 보호 필름은 여기 메인 디스플레이와 세컨 디스플레이에 모두 부착이 되도록 되어 있어요. 기본 구성품에 좀 아쉬운 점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일단 LG 윙 자체가 여기는 후면 카메라가 그렇게 많이 튀어나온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순정 케이스가 이렇게 꽂았을 때 카메라가 튀어나온 카툭튀로 해결해주지 못합니다. 이렇게 흔들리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보호 필름을 좀 붙이고 사용을 해보니까 메인 보호 필름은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회전을 하는 과정에서 이 회전 궤적에 따라서 보호 필름을 이렇게 끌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사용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내측 보호 필름이 좀 많이 긁혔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면이 조그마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이런 구조에서는 이 간격을 유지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이 면과 면 사이 이 간격이 너무 넓으면 이렇게 덜렁거리는 문제가 있을 거고요. 이 공간이 너무 좁으면 움직일 때 긁히거나 좀 뻑뻑할 수가 있죠. LG 윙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별도의 보호 필름이 없으면 긁히진 않는데 보호 필름이 있으면 순정 보호 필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긁힌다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뭐 갭이나 유격 얘기가 좀 나왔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회전할 때 이 힘값이나 반발력, 끝에 도착했을 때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는 이런 튜닝은 꽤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사용을 좀 하다 보니까 처음엔 이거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작동했었는데 이제는 끝에서 약간 좀 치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드네요. 그래도 초기와 힘값이 좀 달라졌지만 어쨌든 이 돌아가는 회전감은 지금도 만족스러워요. 특히 이 메인 디스플레이가 진짜 얇고요. 그리고 여기 별도의 카메라가 있는 게 아니라서 좀 위아래 베젤은 좀 두껍긴 하지만 어쨌든 화면을 넓게 쓸 수 있다는 점 자체는 되게 큰 장점입니다. 근데 이 디스플레이의 두께가 얇아가지고 이 자체의 강성이 좀 떨어졌기 때문일까요? 좀 이렇게 자꾸 흔들었을 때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꾸 흔들지 않아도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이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납니다. 가장 소리가 많이 나는 부위가 여기 있는 좌측 상단 부위인데 이 부분 누를 일이 잘 없지 않나 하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게임을 할 때 이쪽을 좀 누르게 되는데 이럴 때 조금 불편함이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 일 세대 같은 경우에도 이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맞닿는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났었는데 이 세대에 와가지고 고쳐졌었거든요. 뭐 이 LG 윙도 그런 작동 구조가 이 세대가 나오면 좀 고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세대가 나오겠죠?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돌렸을 때 반속도도 확실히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LG 윙에 스냅드래곤 칠육오 지가 탑재됐다고 해서 아니 백만 원이 넘는 스마트폰에 칠육오 지라니 말이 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에이피 자체만 놓고 봤을 땐 그렇게 나쁜 에이피는 아닙니다. 웬만한 게임이나 작업을 하기에는 큰 문제가 없는 수준이에요. 여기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에서도 이게 사양이 그렇게 낮은 게 아닌데 이렇게 성능을 최대한으로 올려도 그렇게 끊기거나 불편한 느낌을 받을 정도는 아니에요. 꽤 괜찮죠? 사실 LG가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이 좀 낮은 만큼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나 뭐 그런 최신 에이피를 삼성전자하고 비슷한 조건으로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스마트폰에 탑재하기가 불가능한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거나 여러 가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고, 특히 이렇게 특이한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많이 팔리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좋은 조건으로 가져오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에이피는 그렇다고 치고 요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제품은 평소에 돌려놓고 사용한다기보다는 그냥 일반 스마트폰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카카오톡이나 문자가 왔다 그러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문자를 보내고 문자 보내는 중에도 영상은 재생이 되죠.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하거나 이럴 때는 위에 있는 화면에 키보드가 가리지 않고 밑에는 키보드로 위에 있는 화면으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점도 되게 편한 점이에요. 근데 저는 LG 윙의 가장 큰 사용도는 바로 게임을 하면서 동영상을 볼 때 요때 그 사용성이 최적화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앱은 위에서만 실행되고 어떤 앱은 밑에서만 실행되고 처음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위에서 실행 가능한 앱은 몇 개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위로 올리면 모든 앱을 위에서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요 밑에 디스플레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앱이 몇 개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여기 메뉴에서 세컨 스크린 앱을 누르면요, 많은 앱들이 이렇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활성화만 시켜주면 밑에 디스플레이에서도 대부분의 앱들을 실행시킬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안 되는 경우가 있다면 이렇게 아스팔트 나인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실행시켰을 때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동시에 쓰도록 이렇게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세컨 스크린 앱에서 밑에 화면에서만 띄울 수는 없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앱이 아니라면요, 위에 화면에서는 영상을 보고 아래에서는 게임 같은 거, 특히 자동 사냥을 지원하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볼륨 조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여기 설정이 있는데 여기 설정해 보면 원하는 볼륨의 소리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게임의 소리는 끄고 영상만 이렇게 소리를 올려가지고 영상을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래 화면이 좀 정신사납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렇게 살짝 올리면은 게임 런처 기능이 있어요. 여기에서 게임 화질을 조정해가지고 게임 해상도를 낮추고 프레임 속도를 낮춰가지고 조금 더 성능에 영향을 덜 주고 배터리에 영향을 덜 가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게임 대기 중 절전 이걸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어둡게 변하고 거의 화면이 안 보입니다. 살짝 누르면 화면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죠. 그래서 그냥 영상 볼 때 이렇게 영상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화면이 약간 터치돼가지고 좀 불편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면 위에서 드래그를 해가지고 그립 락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걸 켜게 되면 화면을 터치해도 화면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밑에 게임 모드에서 절전을 누른 다음에 위에 부분에서 그립 락을 누르면 밑에 디스플레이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아도 뒤에서는 열심히 게임이 돌아가고 내 캐릭터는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누른 다음에 그립 락을 종료하고 절전을 해제하게 되면 이제 제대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진짜 게임 자동 사냥을 하면서 동영상을 보기를 원하시는 분, 이런 분들한테는 요 LG 윙이 정말 좋은 스마트폰이 될 수 있겠네요. 진짜 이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여기는 갤럭시 폴드보다도 훨씬 더 화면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폴드도 화면을 두 개로 나누면 아래쪽에는 게임, 위쪽에는 영상 이렇게 해도 디스플레이의 길이만 놓고 보면 윙이 조금 더 길거든요. 근데 그래도 제가 윙을 함부로 추천드리지 못하겠는 이유는 소프트웨어 최적화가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이에요. 삼성 스마트폰과 태블릿에서는요, 기기에 따라서 얼마 전에 제가 여기 영상을 올린 것처럼 게임, 영상, 영상 이런 조합으로 컨텐츠를 동시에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LG 윙의 경우는요, 영상과 게임을 동시에 돌리는 건 가능한데 게임, 영상, 영상 이런 조합은 안 되고요. 영상 두 개를 동시에 돌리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밑에는 네이버 티비고 위에가 유튜브인데 하나의 영상을 재생을 하게 되면 나머지가 이렇게 멈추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영상 두 개 틀어놓을 일이 얼마나 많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쓰라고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면 이제 작은 화면에 인터넷 강의를 띄워놓고 큰 화면에 자기가 원하는 영상을 띄워놓고 인터넷 강의 영상의 볼륨을 최소한으로 낮춘다거나, 아니면 한쪽에 에이에스엠알 영상을 틀어놓고 여기 한쪽에다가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틀어놓는다거나. 그리고 저 이거는 될 줄 알았는데 밑에다가 이제 유튜브 뮤직을 이렇게 틀어놔요. 그럼 이건 영상이 아니라 뮤직이잖아요. 일, 이, 삼 초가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세요? 근데 이 상황에서 영상을 틀게 되면 밑에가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동시에 지원을 하는데 안 쓰는 거하고 안 돼서 못 쓰는 거하고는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멀티태스킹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아직 제대로 구축이 안 됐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좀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제 동영상 자체만 놓고 봤을 때도 좀 그런데, 예를 들어 유튜브 영상을 틀어놓으면 위에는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밑에서 댓글을 볼 수 있으면 참 좋겠잖아요. 밑에는 컨트롤러로 쓰고 위에는 영상으로 쓰고 유튜브 앱으로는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그럼 이걸 해결하려면 웨일 브라우저를 쓰면 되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웨일 브라우저에서 유튜브로 들어가고요. 제 영상을 이렇게 켰어요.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했을 때 화질이요, 삼백육십 피하고 칠백이십 피 요거 두 개밖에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됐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그렇게 활용을 하려면요, 이 상태에서 피아이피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걸 누르면 작게 화면이 떠요. 근데 이것도 좀 로딩 시간이 좀 걸립니다. 여기에서는 천팔십 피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아이피 모드를 따로 눌러줘야지 천팔십 피가 지원한다는 점하고, 웨일 브라우저의 유튜브 인터페이스가 실제 유튜브 앱하고 비교했을 땐 조금 떨어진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댓글을 볼 수 있긴 하지만 아, 전 조금 <laughs> 손이 잘 안 가네요. 조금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스피커 부분도 제 생각보다 많이 좀 아쉬웠어요. 단순히 스피커가 스테레오가 아니라 모노만 지원한다, 한쪽만 지원한다고 아쉬웠던 건 아니었고요. LG 윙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렇게 스피커 홀이 있고 상단에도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여기 이렇게 스피커 홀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스피커 홀에서 나온 소리가 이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요 전면 상단에 있는 얇은 홀로 이렇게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요 위에 있는 홀은 단순히 이렇게 통화할 때 소리를 듣는 용도고요. 음악을 들을 때는 밑에 있는 이 홀에서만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이게 볼륨을 조금만 올려도 소리가 좀 찢어집니다.
내구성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장 나도 뭐 에이에스 센터가 너무 많고.
이 하나의 모노 스피커도 품질이 조금 뛰어나면 괜찮긴 하겠지만 볼륨을 올리니까 소리가 조금 불안정하게 찢어진 느낌도 좀 들어요. 그래서 최근 LG 스마트폰에서는 아무래도 블루투스 이어폰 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다 보니까 스마트폰에서 뭐 quad 디랙도 빼고요, 뭐 붐박스도 뺀지 좀 됐고요. 내장 스피커 음질은 많이 신경을 좀 안 쓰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뭐 LG 윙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위 일 순위가 이렇게 swivel 디스플레이라고 하면 이 순위가 바로 여기 있는 후면 카메라와 셀프 카메라를 찍을 때 나오는 전면 카메라입니다. 특히 팝업 방식의 전면 카메라는 제가 내구성 테스트까지는 아직 해볼 수는 없지만 확실히 재밌는 <laughs> 세일즈 포인트이면 틀림이 없어요. 근데 제품의 특징을 좀 자세히 보다 보면 이걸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가지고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회전하는 디스플레이에 뭐 이쪽에 카메라가 탑재가 됐다면 베젤도 두꺼워졌겠지만 이 디스플레이의 두께가 되게 두꺼워졌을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본체의 두께는 뭐 배터리도 들어가야 되고 카메라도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 두께는 줄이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이 전체 두께를 줄이려면은 어쩔 수 없이 전면 카메라를 이 상단 디스플레이에 탑재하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윙은 이렇게 두 개의 스크린이 탑재된 제품 중에서는 두께가 진짜 얇은 편이에요. 맞아요. 뭐 브이 피프티나 브이 피프티 에스 이런 듀얼 스크린 케이스가 탑재된 제품들하고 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얇고요. 뭐 폴드나 이런 제품하고 비교해도 두께 차이는 많이 나요. 그래서 뭐 이 제품을 이렇게 추락시키면은 자동으로 카메라가 들어가게 한 거, 이것도 꽤 잘 작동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렌즈 보호를 위해 카메라가 자동으로 닫혔다고 돼 있죠. 다만 이제 이 카메라가 튀어나오거나 들어갈 때 소리가 조금 더 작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카메라를 꺼낼 때 윙 하고 소리가 나고요. 넣을 때 윙 하고 소리가 나죠. 이 괜히 이름이 LG 윙이 아니에요. 윙. 그래서 사람이 많은 곳에서 이빨에 혹시 뭐 고춧가루나 뭐가 꼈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보려고 하면 조용한 곳이라면 주위 사람들의 시선을 좀 끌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후면에 있는 세 개의 카메라, 이것도 꽤 재밌습니다. 엘지에서는 이렇게 메인 디스플레이를 돌리게 되면 이렇게 짐벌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최상단에 있는 렌즈는 이 짐벌 모드일 때 사용되는 거고요. 나머지 두 개는 일반 카메라 모드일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돌리게 되면 이 짐벌 모드 상태에서는 요 위에 있는 카메라만 사용이 가능해요. 왜 이 짐벌 모드일 때는 밑에 있는 두 개의 카메라를 사용할 수 없냐를 제가 좀 분석을 해봤는데, 기본 설정이 십육 대 구 비율로 옆으로 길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일반 카메라 모드일 때는 뭐 사 대 삼이나 십육 대 구로 해도 위아래로 길고 옆으로는 짧아요. 즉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돌렸을 때 제일 위에 있는 렌즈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옆으로 이렇게 길게 돼 있고요. 밑에 있는 두 개의 카메라는 센서가 위아래로 길게, 그렇게 내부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돌려놓은 짐벌 모드 상태에서 밑에 있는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 센서를 이렇게 잘라써야 되기 때문에 화질이 많이 저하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걸 막아놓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어두운 곳 기준으로는 이 렌즈의 조리개 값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짐벌 모드일 때도 조금 더 밝은 메인 렌즈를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만 드는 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기본 카메라의 밝기가 가장 밝고 화소수도 가장 높고요. 또 이 기본 카메라가 광학식 손떨림 방지인 오아이에스가 탑재돼가지고 어두울 때는 가장 화질이 뛰어날 걸로 기대가 되기 때문이에요. 에이, 그래도 짐벌이라는 이름이 들어갔는데 어두울 때 이렇게 사용하고 제일 위에 거 쓰는 게 조금 더 화질이 좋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짐벌이라는 이름이 조금 실제 짐벌과 비교했을 때는 많이 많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이 짐벌 기능이라는 게 실제 짐벌처럼 회전하는 것의 반대 방향으로 모터가 돌아가가지고 보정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제일 위에 있는 백이십 도의 넓은 화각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찍은 다음에 그거를 흔들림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크롭해가지고 보정해주는 소프트웨어 보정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큰 범위로 보면은 뭐 삼성전자의 슈퍼스테디나 뭐 고프로나 이런 소프트웨어 보정 방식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뭐 굳이 차이가 있다 그러면 가장 큰 차이는 소프트웨어 보정을 할 때 LG 윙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센서를 통해 가지고 그 보정값을 받는다는 거, 그리고 마치 진짜 짐벌 마냥 이렇게 조이스틱 인터페이스와 화면 잠금 기능, 그리고 이렇게 모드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인터페이스는 확실히 짐벌의 그것을 좀 많이 가져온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짐벌 기능이 아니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맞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요. 실제로 성능 테스트를 좀 해보면요, 삼성전자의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랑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면 어떨 때는 노트 이십 울트라가 조금 더 좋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윙이 조금 더 좋기도 해요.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지, 뭐 LG 윙이 지금까지 나온 모든 스마트폰하고 비교했을 때 손떨림 보정이 더 낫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단 이제 정말 밝은 상황이 아니라면 낮이라고 해도 구름만 조금 끼면 LG 윙의 영상 품질이 노트에 비해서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거를 길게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뭐 제가 아는 분 중에서는 꿀단지 피디님이라고 여러가지 조건에 맞춰가지고 테스트를 좀 해보셨더라고요. 거기서도 제가 말한 거랑 뭐 같은 결과가 나와서 이건 뭐 더 자세히 다루진 않겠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만약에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을 한다면 가로로 촬영할 때 이렇게 들고 촬영하게 되면 좀 불안정하긴 한데 이렇게 돌려놓고 이렇게 쥐고 촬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확실히 촬영할 때 그립감 자체는 어, 윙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내릴 수 있는 결론은요, 새로운 폼 팩터가 적용되는 일 세대 모델치고는 정말 잘 나온 게 맞긴 맞습니다. 하지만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적으로 아쉬움이 좀 많은 기기예요. 사실 이런 구조가 적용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피 오십사 등급의 방수 방진이 지원되고 무게도 이백육십 그램에 가격도 한 백만 원 정도라고 하는 거는 절대 경쟁력이 없는 제품은 아닙니다. 다만 이 새로운 플랫폼을 서포트해주지 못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들, 뭐 이렇게 흔들리는 디스플레이 유격, 아쉬웠던 스피커, 기대에 못 미쳤던 짐벌 기능은 아쉬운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자동 사냥을 하면서 영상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뭐 이거보단 두 배나 비싼 갤럭시 Z 폴드 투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만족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경우 한정해서만 봤을 때 얘기예요. 그런 환경 아니더라도 애초에 이렇게 넓은 화면을 이렇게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이 폴드의 혁신성을 따라오기에는 뭐 가격적으로도 그렇고 조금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분할되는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평소에는 보통 스마트폰처럼 화면을 썼다가 필요할 때 길게 늘릴 수 있는 뭐 폴드라든지 내년 초에 공개가 될 LG의 뭐 롤러블 스마트폰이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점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LG 윙이 공개됐던 영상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맛보기고 맨 마지막에 짧게 나오는 그 롤러블 스마트폰에 대한 힌트, 그게 이제 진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은 LG 윙을 공개하지만 사실 더 대단한 걸 개발하고 있다고 라고 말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는 저만 들은 게 아니었죠. 그래서 우리 LG 윙이 과연 이 세대가 나올까요? 그리고 내년 봄에 LG전자에서 출시하게 될 롤러블 스마트폰은 얼마나 대단하게 나올지 기대 반, 걱정 반 그렇게 됩니다. 특히 하드웨어도 좋은데 소프트웨어적으로도 개선을 좀 많이 해야 되고 아무래도 일 세대 제품이니만큼 걱정이 좀 되는데 예전부터 LG전자는 롤러블 티비라든지 돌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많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윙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제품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다 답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